요즘 푸른 고래라고 불리는 딥시크가 글로벌 AI 산업과 주식시장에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딥시크가 이끄는 AI 혁신에 중국 기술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글로벌 투자 자금이 중국으로 몰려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딥시크 열풍이 중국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과 중국 기술주를 투자할 때 연금 계좌에서 활용할 수 있는 이티에프에는 어떤 종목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미래에셋자산운용의 송성만 팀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딥시크의 여파에 중국의 빅테크 기업들의 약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딥시크가 중국의 테크 기업들에게 한 줄기 빛이 될 수 있을까요?
네, 딥시크의 돌풍 정말 뜨거운데요. 딥시크의 등장으로 중국판 에이아이의 성장에 대한 기대는 올해 상반기에 가장 핫한 뉴스가 될 걸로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관련 발언에도 중국의 테크 기업들이 버텨주면서 앞으로도 약진이 계속될 것이라는 전망이 역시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에이아이를 통해 글로벌 지배력을 강화하고자 했던 미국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여파로 앞으로 중국에서는 딥시크가 그 이외 국가에서 챗지피티를 비롯한 미국이 만든 에이아이가 시장을 장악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어, 미국 빅테크는 트럼프의 비호 아래 성장하고 중국의 테크 기업들은 중국 정부의 지지 아래 독자적인 AI 생태계를 형성하며 동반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딥시크는 중국 매크로 상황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중입니다. 중국 주식시장에 대한 재평가로 연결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중국 빅테크뿐만 아니라 AI 기술을 응용해 활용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춘 중국의 자율주행, 로봇, 휴머노이드 기업들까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그동안 중국 정부를 괴롭히던 청년 실업 문제도 탈출할 수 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탕핑족이라고 바닥에 드러누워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중국의 청년층을 뜻하는 신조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사회에 자조적이었던 중국 청년들에게 딥시크 창업자인 양원평은 창업 및 AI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싶은 의지를 북돋아주는 중입니다. 시진핑 국가주석의 모교인 명문 칭화대는 AI 인재 양성을 위해 백오십 명 규모의 학부를 신설하였고, 중국 정부도 AI 교육과 AI 산업을 적극 지원하는 등 중국 테크 시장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네, 팀장님, 딥시크의 등장이 중국 테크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크게 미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딥시크가 이런 영향을 미칠 수 있었던 이유가 좀 따로 있을까요?
아, 네, 아주 좋은 질문 해주셨습니다. 어, 딥시크가 전 세계적으로 충격을 안겨준 이유는 바로 기술력 대비 저렴한 비용에 있습니다. 딥시크의 훈련 비용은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나 메타가 개발한 라마의 최첨단 언어 모델을 훈련하는 데 필요하다고 알려진 수억 달러에 비해 매우 저렴합니다.
이렇게 비용이 저렴한 것은 더 많은 훈련을 할 수 있다는 의미고, 더 많은 훈련한 AI는 필히 더 똑똑해진다는 결과입니다. 딥시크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정확도 측면에서 상당히 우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의 주요 기업들이 딥시크가 개발한 AI 모델을 적극 도입하고 있는데요. 딥시크의 AI 모델은 저렴한 비용 대비 높은 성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오픈소스 방식으로 개방성이 뛰어나 기업 맞춤형 적용이 용이하다는 점에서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시장의 선두주자인 비와이디는 지난 이월 십이일 열린 스마트 전략 발표회에서 자사 차량에 딥시크의 AI 소프트웨어를 적용할 계획을 공식화하였습니다. 자동차 업계에서는 이를 통해 운전 중 음성인식 기능, 차량 내 개인 비서 서비스 등 다양한 AI 기반 기능이 더욱 발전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딥시크는 혁신이 중국에서도 가능하다는 점을 보여줬고요. 중국 빅테크 기업들은 미국과의 기술 격차 축소를 위해 노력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모습을 본 중국 정부는 AI 산업을 더욱 급진적으로 지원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네, 팀장님, 저비용, 고효율이 딥시크의 경쟁력이었군요. 방금 전에 딥시크의 등장과 영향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올해 중국 기술주 딥시크의 영향으로 다시 좀 주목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전 세계적으로 AI 모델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가운데 중국의 딥시크가 주식시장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AI 산업 전반에 대한 기대가 커지는 상황에서 성장 가능성이 높은 중국 기술주로 투자자들이 눈을 돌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는 미국에서 챗지피티 등장 이후 빅테크 기업들이 앞다퉈 AI 투자를 밝히고 이에 따른 주가 상승을 경험했던 것처럼 딥시크의 알원 등장 이후 중국 빅테크 흐름을 보면 고무적인 것은 사실입니다. 최근 증권사 리포트를 살펴보면 딥시크의 알원 발표를 시작으로 중국 기술주에 대한 관심이 지속되고 있으며 삼월 양회 이후 중장기적으로 상승세가 지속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나라를 비롯해 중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에서 딥시크는 그렇게 환영받지 못하고 있고요. 챗지피티만큼의 확장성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딥시크 AI 모델의 빠른 확산은 단순히 기술 트렌드를 넘어 중국이 AI 시장에서 독자적인 경쟁력을 구축하는 중요한 흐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딥시크의 기술이 중국 기업 성장의 동력이 된다면 중국과 홍콩 내 성장만으로도 투자자 입장에서 기대해 볼 만한 부분은 충분히 남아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딥시크의 등장이 중국 기술주 성장에 동력이 된다니 정말 인상적인데요. 투자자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연금 투자자분들께 중국 AI 산업에 투자하는 중국 기술주 이티에프도 소개해 주실 거죠?
네, 오늘 연금 투자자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이티에프는 타이거 차이나 항셍테크 이티에프입니다. 딥시크의 열풍이 불붙인 중국 기술주에 투자하고자 하는 연금 투자자라면 타이거 차이나 항셍테크 이티에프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항셍테크 지수는 홍콩 증시에 상장된 중국 내 빅테크 기업 중 시가총액 상위 삼십 개 종목으로 구성된 지수입니다. 이른바 중국판 매그니피센트 세븐으로 불리우는 텐센트, 알리바바, 샤오미, 비야디, 메이투안, 에스엠아이씨, 레노버 등 주요 기술주도 여기에 모두 큰 비중으로 포함되어 있어 딥시크 수혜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샤오미는 AI 기술을 휴대폰 및 전기차를 통해 실현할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AI 글라스까지 출시하겠다는 포부를 밝혔고, 알리바바는 이미 자체 인공지능 모델인 큐원을 기반으로 클라우드 매출 성장과 에이아이를 활용한 이커머스 활성화를 노리고 있습니다. 텐센트는 중국의 카카오, 인스타, 페이스북을 합쳐놓은 기업인데요. 기업 분야 외 에스엔에스를 통해 유입되는 광고 수입이 중요하기 때문에 메타처럼 에이아이를 활용한 이익 증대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시점입니다. 에스엠아이씨는 중국의 대표 파운드리 업체인데요. AI 컴퓨팅 인프라 구축에 따른 칩 수요 증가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AI 모델 개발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는 가운데 딥시크도 알원 후속인 알투 출시를 앞당겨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는 AI 시장 내 경쟁력을 높이고 지속적인 관심을 유도하려는 전략으로 보이는데요. 이런 분위기 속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자연스레 에이아이를 비롯한 중국 기술주로 쏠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딥시크가 투자자들에게 주목받은 지 백 일도 지나지 않은 상황인 만큼 기업들 중 누가 AI 기술 개발에 따른 승자가 될 것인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이티에프로 대응해 보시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 투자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중국 기술주들의 장기 성장이 기대되는 타이거 차이나 항셍테크 이티에프를 연금 포트폴리오에 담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딥시크의 등장으로 중국 기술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지금 어디에 투자해야 할지 연금 투자자분들께서 많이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타이거 차이나 항셍테크 이티에프가 여러분들의 고민을 확실하게 해결해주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AI 산업이라는 총성 없는 전쟁터에서 독자적인 경쟁력을 구축해가는 중국의 기술주에 투자하는 타이거 차이나 항셍테크 이티에프. 연금 투자자라면 한번 주목해보시면 어떨까요?